자 아, <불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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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큰 소리로 화이팅 외칠 건데 큰 소리로 큰 소리 한다. 아, 는 거야. 우리. 간다? 우리 간다. 내가 3 2 1파이다 간다. Okay. Uh -huh. 간다. 오케이. 2 2 1이 이스 쇼! 받빨 빨리 아 er. 조심해요 이거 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! 안녕. 될게요. 어떤 근데 어떤 노래 제일 좋아해 이번 Misty 불주세요 요즘 핫하게 뜨고 있는 비 선배님의 깡 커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 빨간 맛지야 사자 베이베 연애는 기도하는 야연하는 쿵쿵따 쿵쿵따 카메라 쿵쿵따 라면 쿵쿵따 명사 쿵쿵따 사랑 쿵쿵따 <람이> 아 진짜 너무 어려웠다. 미안해. 미안해 랑을 생각 못했다. 재밌는듯이 꿀잼인데 옆에서 둘다 이러고 있어. 어려워. 이 o u 스 u y 야야 일어서 일어나야 돼. 일어서 일어나 yeah. 일어나. Yeah, yeah. 자기 스타일로좀 아, 에너지 너무 충격을 <람이> <너무 람이> <좋아, 좋아. 람이> 가주시면 돼요. 세븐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쿵쿵따부터부쿵쿵따 아무거나 쿵쿵따 문제일 쿵쿵따 일기장 쿵쿵따 장문 쿵쿵따 문광 쿵쿵따 광수 소문 분노 쿵쿵따 노량진 쿵쿵따 노량진 빠니